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자, 이번 시간 사인 법칙에 대해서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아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답니다. 자, 이때 에, 요 길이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 그냥 보시면 좀 뭐 와닿지 않을 것 같아서 그림은 뭐 대충 하나 그려보죠. 이렇게 대충 하나 이렇게 해서 그냥 편의상 에이비씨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각각 이제 마주보는 변 대변이니까 여기가 이제 A, 여기가 이제 B, 이렇게 C 보통 이렇게 쓰죠, 여러분들. 네. 그 다음 뭐 A는 오니까 아, 요 값이 오가 되겠군요. 어, 지우개 어디 갔니? 네, 오케이. 여기가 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오 이렇게 써주시고, 그죠? 그다음 B는 사랍니다. 자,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쓸 거 그랬네. <laughs> 자, 그죠? 저희가 육십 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코사인 제곱 B 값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자, 얘를 이제 물어봤기 때문에 우리는 왠지 사인 B라는 값을 좀 알아보고 싶겠죠. 그래서 우리가 자, 사인 법칙입니다. 사인 B분의 B 대변이죠. 요놈하고요. 그죠? 사인 A분의 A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사인 A 자, 육십분의 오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예, 어렵지 않죠? 뭐 이렇게 곱해볼까요? 그러면 다섯 배의 사인 B는 자, 네 배의 사인 육십인데 사인 육십은 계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됐습니까? 오케이. 어렵지 않죠? 자, 약분하면은 요거는 이제 이가 돼서 우리가 사인 B라는 놈은 자, 오분의 자, 이 루트 삼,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예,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인 제곱 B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죠? 이렇게 되면 이십오분의 얼마? 그쵸? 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배운 게 있습니다. 그죠? 예, 사제곱 플러스 코제곱이 일이기 때문에 예, 사인 제곱 B 플러스 코사인 제곱 B가 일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는 바로 사인, 어이구, 코사인 제곱 B다라고 했네. 어디 갔니? 지우개 자꾸. <laughs> 자, 그래서 코사인 제곱 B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B죠. 그래서 요는 이제 빼주시면 답이겠네요. 어, 됐죠? 그래서 일에서 요거 이십오분의 십이, 요 놈을 빼주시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이십오분의 얼마? 십삼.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 요 놈과 항상 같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그대로 한번 골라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요. 요 놈이 뭔지 좀 한번 먼저 볼까요? 자, 먼저 우리는 에, 각이 세 개가 있죠. 네, 삼각형이니까 다 더하면 백팔십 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A 플러스 B니까 A 플러스 B라는 놈은 파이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사인, 사인 A 플러스 B는 결국에 사인 파이 빼기 C가 돼서 얘는 그대로 사인 C가 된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놈은 결국에 무슨 얘기입니까? 그렇죠? A 사인 C와 항상 같은 거를 골라달라 이런 말과 동일합니다. 그럼 기역은 당연히 맞겠네요.
자, 그 다음에 좀 와닿지 않죠? 그래서 살짝 우리가 그림을 또 마찬가지로 좀 그려주시는 것이 조금 우리가 좀 이해할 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바로 할 수 있으면 더 좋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대변 여기가 이제 A, 여기는 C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어보는 건 어쨌든 이제 여기 sin C가 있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자, sin C분의 C는 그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니은이죠. sin A를 물어봤나요? 예, 그러면 색깔 좀 바꿔볼까요? 예, 그래서 우리는 sin A분의 A, 예, 이렇게 한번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요거 간단하게 계산하니까 이렇게 크로스로 곱하면 뭐가 되겠죠? 그죠? C sin A라는 놈이 A sin C가 돼서 뭐야? 요 놈도 되겠네요. 요 놈도 되겠네요. 됐죠? 자, 이번에 또 다른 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마찬가지로 또 sin 요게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 sin C분의 C는 자, 이번에 어떤 놈으로 가볼까요? 그죠? B는 안 했네요. 그러니까 요 놈으로 가볼까요? sin B분의 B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오케이. 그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곱하면 될, 어, 될 테니까 B sin C는 C sin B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됐죠? 그 다음에 B로 먼저 좀 나눠볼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sin C는 자, B분의 C sin, 아이고, 죄송. 네, sin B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뭐 힘들게 하지 말고 양변에 A를 바로 곱해 주십시다. 이렇게. 그럼 A sin C는 이번에 요 놈과 같은데 요런 놈은 더 이상은 나오지 않네요. 그래서 요 놈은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을 기역과 니은 이렇게 두 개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같이 자, 원 위에 이렇게 네 점이 있대요. 이때 각 자체를 줬네요. 자, 비에이씨는 삼십 도고요. 그 다음에 비에이디, 여기가 구십 도다라고 되어 있고요. 요 길이가 같네요. 예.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에이비디는. 이때 씨디의 길이가 얼마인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는 이제 무엇을 알고 있냐면 중삼 때 배웠죠. 이제 한 원에서, 그죠? 한 원에서 자, 호의 길이가 같으면 원주각 크기도 당연히 같겠죠. 그래서 호 A에 대한, 대한 원주각 여기가 몇 도죠? 사십오 도죠. 직각 이등변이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이 호에 대한 원주각 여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놈도 얼마예요? 그렇죠. 사십오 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뭐냐면, 자, 비에이디가 지금 현재 구십 도인데 여기 비에이씨가 삼십 도다라고 되어 있으므로 요각이 몇 도가 되겠습니까? 그쵸? 육십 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다 됐습니다. 자, 우리 뭐만 보냐면 요 삼각형을 좀 보려고 해요. 이렇게 요 삼각형을.
보이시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씨디의 길이, 요놈을 제가 X다라고 잠깐 놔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사인 법칙 한번 이용을 해보자고요. 그래서 사인 얼마? 자, 육십 도 요거 분의 길이 X는 이번에 이쪽이죠? 얼마? 사인 사십오 도. 그렇죠? 요거 분의 얼마? 루트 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죠? 예. 자, 대각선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죠. 아니면 뭐 곱할 필요도 없다. 이 바로 양변에 얘를 곱해야 되는데 한번 곱합시다 그냥. 예. 사인 사십오 도 곱하기 X는 루트 육 곱하기 사인 육십 도. 그래. 곱하고 하죠 뭐. 자, 요놈은 얼마죠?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이분의 루트 이 엑스, 요놈은 루트 육 곱하기 얘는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괜찮죠? 자, 이렇게 이제 양변에 이를 곱해서 없애주시고, 자, 루트 이로 또 나눠주시면 요놈은 루트 삼이 돼서, 그래서 x는 자, 루트 삼의 제곱이 되니까 얼마가 되겠습니까? 삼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 같이 자, 에이비의 길이가 육 루트 삼이고요. A는 칠십오네요. 칠십오 도. 자, B는 육십 도. 이렇게 각이 두 개가 나와 있는 건 나머지 한 각을 반드시 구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게 되겠고, 자, P라는 점이 비씨 위를 움직인대요. 동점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동점. 정점이 아니에요. 고정된 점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사인 아, 씨에이피, 자, 씨에이피가 아, 요거 분의 씨피, 요 놈의 최소값을 구해달라 그랬습니다. 예, P가 움직이는 점이니까 최소값 정도는 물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그림을 좀 키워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좀 키워봤습니다. 자, 그럼 현재 이렇게 물어본 거죠. A는 칠십 도가 되겠고요. 자, 여기 있는 요 놈에서요. 자, 요, 요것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내려와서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씨에이피다라고 했기 때문에 제가 좀 쓰기가 좀 곤란해서 요놈의 요 각을 제가 세타다라고 잠깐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요 놈은 살짝 우리가 X다라는 문자를 한번 놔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각이 좀 필요하거든요, 여러분들. 요 각은 자, A가 칠십오 도, 얘가 육십이니까 백삼십오 도가 돼서 요 놈은 지금 현재 네, 사십오 도가 된다라는 걸 기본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삼각형, 이 흰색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을 한번 써볼게요. 그럼 이러한 재밌는 일이 벌어지죠. 자, 사인 세타분의, 그죠? 예, X는 그럼 뭐가 되죠? 그죠? 사인, 그죠? 사십오 도 분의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A, P다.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요거 이제 사인 사십오 도는 그죠? 이분의 루트 이 또는 루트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계산하면 루트 이 곱하기 에이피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에이피니까 결국에는 요 길이가 지금 현재 움직일 수밖에 없죠. P가 그냥 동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P라는 점이 여기에 오면 에이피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또 여기에 오면 이렇게 돼서 과연 최소값이 얼마냐? 에이피가 최소일 때 결국 요 놈이 최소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지? 오케이, 좋아요. 그럼 어디까지가 최소가 될까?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음. 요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뭐냐면 어떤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중일 때 배웠는데 뭐 지금 요 점이 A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음, 뭐 B다라고 해볼까, 어, 해볼까요? 여기보다 더 짧은 길이는 뭐가 될까요? 그죠? 요 놈이 훨씬 더 짧겠죠. 근데 어디가 더 짧을까요? 바로 여기가 최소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라인이 있다라고 했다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바로 이런 거보다 더 짧은 거는 바로 이게 최소값이 되면 우리가 이런 것을 점 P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다. 뭐 이런 거는 너무나 당연한 건데 중일 때 이미 배웠기 때문에 혹시 좀 와닿지 않을까 봐 다시 한번 중일까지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즉 얘가 지금 비씨 위로 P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딱 요렇게 요 자리에 왔을 때 그때 요 놈이 바로 최소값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그려봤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 예, 이러한 직각삼각형이 보이시고요. 여기는 그대로 육십 도다라고 되어 있고 여기 육 루트 삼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 특수각 이용합시다. 여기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죠? 일 대 이의 비율이니까 삼 루트 삼이 되겠고요. 됐죠? 예. 당연히 이 길이는 여기다가 루트 삼 배하면 구가 돼서 바로 이 에이피라는 길이의 최소값은 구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놈은 최소값이 얼마다? 네. 네, 구 루트 이다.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음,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 그 다음에 에이씨 이렇게 길이가 주어졌고요. B는 삼십, C는 사십오 도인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사인 백오 도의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그림을 좀 키운 다음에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림을 화끈하게 한번 키워봤습니다. 자, 얘는 풀 수 있는 방법이 아, 무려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한번 배운 대로 그냥 가볼게요. 첫 번째 방법은 알기 쉽게 우리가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당연히 여기가 아, 몇 도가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백오 도가 되겠죠? 예. 그래서 사인 요거분의 요거는 이렇게 이제 들어가 주시면 되겠죠. 근데 이걸 어떻게 구하냐? 자, 그럼 첫 번째 방법은 우리 풀이처럼 구하는 방법이 있겠고, 두 번째는 저는 그렇게 안 하고요. 그러니까 중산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보조선을 딱 그어버립니다. 자, 그래도 뭐 예의상 색깔 있는 걸로 한번 해볼까요? 예, 이렇게 보조선 딱 그어버립니다. H다라고 다 볼게요. 그래서 특수각이 나오죠, 여러분들. 그죠? 예. 여기가 이제 육십 도다라고 해서 비율 관계가 일 대 이의 비율이니까 이로 나누면, 그쵸, 이 루트 이가 되겠고요. 여기는 루트 삼 배니까 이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 얘는 뭐가 될까요?
그죠? 일 대 일이니까 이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럼 뭐 우리가 사인 법칙 이제 들어가 주시면 되겠죠. 네. 이왕이면 여기서 한번 써볼게요. 네. 그래서 뭐가 됩니까? 여기는 그죠? 사인 백오 도가 되겠죠? 예. 왜냐면 A가 백오 도니까, 예, 두 개 더하면 칠십오니까 그것분의 이 루트 육 플러스 이 루트 이, 요놈은 그죠? 예, 요걸로 하면 되겠네. 요걸로 해도 되고 요걸로 해도 될 텐데 요걸로 한번 해볼까요? 예. 사인 삼십 분의 삼십 도 분의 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됐죠? 예, 물론 요놈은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그것분의 사는 팔 이렇게 된다라는 거 정도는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인 백오 도는 이렇게 이제 바꾸면 되겠죠? 팔분의 자, 이 루트 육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놈을 자, 이로 좀 약분하면 사분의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제 세 번째 방법은 뭐냐면요, 바로 이런 거거든요, 여러분들. 음, 저 값을 좀 이제 워낙 유명해서, 그러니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알아두면 되게, 되게 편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칠십오 도를 쪼개면, 그 특수각으로 쪼개면, 그죠? 칠십오 도를 삼십과 사십으로 쪼갤 수 있고요. 백오 도도 마찬가지겠죠. 어, 사인 백오 도나 그 다음에 사인 칠십오 도는 똑같기 때문에 백오 도도 육십과 사십오로 쪼갤 수 있죠. 어쨌든 값은 같죠. 그래서 좀 우리가 이제 수원에서는 좀 특수각으로 좀 인, 어, 인지를 해서 알아두시면 좋아서 한번 이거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뭐 억지로 외우란 뜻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선택하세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예, 저는 그냥 뭐 많이 해서 그냥 저절로 외워지더라고요. 자, 사인 영은 영이죠. 자, 얘는 얼마냐? 조금만 있다가 얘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이분의 일, 여기는 이분의 루트 이, 여기는 이분의 루트 사, 이렇게 계속해서 사인은 증감수가 되는 거 정도는 알고 계시겠죠. 그래서 요 놈은요, 예, 사분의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고요. 요 놈이 바로 사분의 루트 육 빼기 루트 이입니다. 예, 방금 우리가 이제 구에 박으니까 사인 백오 도와 사인 칠십오 도는 동일하니까요. 네. 그래서 이거 부호가 또 헷갈리시다면 사인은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플러스가 더 큰 값이겠죠. 예, 이렇게 됩니다. 자, 코사인은 그럼 볼 필요가 없죠. 이거 역수로 쓰면 되는 거니까 거꾸로 일부터 쭉 쓰시면 돼요. 됐습니까? 그래서 쓰시면 일, 여기는 그럼 사분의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되겠고, 여기는 이분의 루트 삼, 여기는 이분의 루트 이 다 알고 계시지만 이분의 일, 그리고 여기는 사분의 루트 육 빼기 루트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빵, 예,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탄젠트는 어떻게 되겠냐? 탄젠트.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잖아요. 그죠? 영이고요. 요것분의 요거 하면 여러분들 이 빼기 루트 삼이 나오고요. 유리화 해주시면 요거는 뭐 유리화 하면 삼분의 루트 삼, 안 하면 이렇게 되겠고, 여기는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탄젠트도 되게 쉽죠. 그냥 이것뿐이 이거 해주시면 되겠는데, 뭐 만약에 뭐 얘 하나로 했다라고 하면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 탄젠트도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됐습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알고 있죠. 일사분면 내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사인은 증가, 코사인은 감소, 탄젠트는 증가가 돼서 이렇게 됩니다. 예, 부호도 일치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아주 이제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요거는 좀 알아두시면, 그죠? 사인 칠십오 도 알아두시면 나머지는 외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요걸 좀 알아두시면 문제 풀 때 굉장한 도움이 될 겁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같이 A가 구십 도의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이때 변 비씨 위에 그 다음에 에이씨 위에 두 점 D와 E가 있답니다. 이때 에이이와 씨디의 길이가 같고요. 나머지 이제 요 비이의 길이가 이다라고 줬고 각도 이렇게 줬습니다. 문제 그대로 그냥 보시면 되겠네요. 이때 씨이라는 요 길이가 얼마인지 아, 요걸 좀 물어봤습니다. 자, 그림을 좀 키운 다음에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림 한번 키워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가보도록 하죠. 자, 문제에서 이제 요거 구하는 거죠. 예. 요거 구하는 거죠. 자, 그럼 일단 요 놈을 제가 잠깐 A라는 문자로 잠깐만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자, 뭐 당연히 A가 되겠죠. 이렇게 A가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요 놈에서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각을, 요 각을 제가 잠깐 세타다라고 놔보도록 어, 했습니다. 여기는 당연히 뭐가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이게 구십이니까 구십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될 겁니다. 음. 그럼 여기가 이제 백팔십 도가 돼야 되죠? 그죠? 예. 이미 여기가 구십이기 때문에 두 놈을 더해도 구십이 돼야 돼요. 그래야 여기 얘가 있으니까 백팔십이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각은 세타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네요. 이렇게. 됐습니까? 오케이, 좋아요. 그럼 이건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하. 이렇게 각이 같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자, 요 삼각형에서 지금 보시면, 자, 사인, 그죠? 예, 세타분의 A, 그죠? 예, 사인 세타분의 A 하고요. 사인 구십분의 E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 사인 구십분의 예, E 이렇게 되겠습니다. 사인 법칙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죠? 예, 여기까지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얘는 이가 돼서 A라는 놈은 당연히 우리 두 배의 사인 세타 예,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요 놈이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두 배의 사인 세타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부분 이제 끝난 거예요. 이렇게 끝났습니다. 음. 자, 그다음에 언제 어디를 보냐면 여기를 볼게요. 여기가 구십이죠? 요각이 몇 도냐면 여기가 그러면 백이십이 되겠네요. 그죠? 예. 두 개 더하면 백이십이니까 외곽이니까. 뭐 또 이해가 안 되면 여기 육십이니까 백팔십에서 육십 뺀 백이십이죠 뭐. 그래서 우리가 요 길이를 x다라고 해본다면 이번에 요쪽에 있는 요 삼각형에서 우리가 한번 사인 법칙을 써보고 싶어요. 요 삼각형입니다, 여러분들. 안 보이실까봐 한번 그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사인 백이십 분의, 그죠? 사인 백이십 도 분의 x 요놈이랑, 자, 사인 세타 분의, 그죠? 이 사인 세타네요. 이 사인 세타. 물론 이놈은 약분하면 이가 되겠네요. 따라서 x는 두 배의 사인 백이십과 사인 육십 도는 똑같죠? 예, 사인 백이십과 사인 육십은 똑같으니까 이렇게 바꿔, 바꿔 써보겠습니다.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므로 계산해 주시면 루트 삼이다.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